박상철 씨가 재혼 생활 중에 전처와 여행을 가고 두 집 살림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번에 또 두 집 살림을 한 건데 이번에는 그 상대가 이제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나는 이해가 좀 가는 게 뭐냐면 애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밖에 없잖아.
그게 아니라 나도 이해가 가. 나도 이해가 애들이 있잖아. 애들이
애가 있는데 애들 보러 애들이 예를 들어 졸업식을 했다거나 입학식을 갈 수밖에 없죠.
애들이 엄마니까. 근데 냉정하게 치면은 분리는 했어야 되죠, 사실.
아니, 근데 이게 애매한 게 만약에 지금 결혼 생활을 한다면 결혼하는 분을 위해서라도 여행은 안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자기가 뭐 데리고 가는 경우는 있어도.
만약에 이제 아이들을 보러 간다 그래도
그럼 어쨌든 박상철 씨가 전처와 다시 이제 불륜 생활을 했다는 거죠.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드리지만 이 주장은 이모 씨의 이모 씨의 주장이에요.
이모 씨의 주장.
이모 씨의 주장에 따르면 박상철 씨가 두 집 살림을 하는 사실을 본인이 알고 나서 전처 집으로 찾아갔는데 만나지를 못해서 벽보를 붙이고 왔대요.
어떤 벽보요?
근데 일단 이게 어떤 벽보인지는 밝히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런데 이 벽보를 붙인 사실을 박상철 씨가 봤을 거 아닙니까?
네.
이 벽보를 보고 자신을 때렸고 맞은 나는 집을 나왔다. 그리고 이혼 소송까지 가게 됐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뭘까?
그런데 이 이혼 소송 시점 역시 밝히지 않아서 이 벽보를 붙이고 이 모든 사단이 과거의 일인지 아니면 불과 얼마 전에 이 현재의 일인지 이 부분은 저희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서 이모 씨는 자신한테는 보험 하나 들어주지 않고 오히려 전처와 나란히 연금까지 드는 박상철 씨를 보고 과연 나를 사랑하는지 한번 의심스러웠다고 해요. 그래서 결혼 기념일 날 가방과 반지를 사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무시당했다고 합니다. 오히려 자신이 바람을 피운다고 흥신소에 의뢰까지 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에 대해 박상철 씨는 아무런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게, 그러니까 두 집 살림이라는 단어 자체가 갖고 있는 어떤 우리의 부정적인 그런 선입견들 있잖아요. 근데 이 모 씨가 이게 박상철 씨가 두 집 살림을 했다. 이렇게 해보면 다 두 집 살림한 것처럼만 느껴지잖아요. 보도를 봤을 때. 근데 사실은 아까 말한 것처럼 아이들을 보러 갈 수도 있는 거를 이모 씨 입장에서는 두 집 살림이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한 내용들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박상철 씨가 이혼 소송을 하면 양육권이라는 것도 무시할 수 없거든요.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모든 이혼 소송의 핵심은 돈과 양육이잖아요. 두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산 분할과 딸의 양육권을 두고 지금 법적 다툼을 벌이고 있는데 지금 박상철 씨가 양육권을 굉장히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네.
양육권만큼은 항소를 해서라도 내가 가지고 오겠다. 2년이 걸리든 3년이 걸리든 내가 양육권을 가져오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도 앞으로 이 두 사람이 첨예하게 좀 갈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